우리가 이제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여기 봐봐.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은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어디든지. 모든 삼각형에서는 다 쓰는 거야. 모든 삼각형에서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다 써. A, B, C. 변의 길이가 A, 변의 길이가 B, 변의 길이가 C일 때 우리가 사인 법칙 한번 적어볼게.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 어, 외접원의 반지름 이알 써야 하잖아요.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오케이? 모든 삼각형에서는 이 삼각형 사인 법칙이 다 통하는 거야. 이게 첫 번째 암기해둬야 돼. 두 번째, 지금까지 했던 거 정리하는 거예요. 자, A의 제곱은 A는 A는 C 코사인 B 플러스 B 코사인 C가 되는 거야. B 코사인 C. 자, A가 기준으로 할 때는 B, C를 주고받는 거야. 그지? 만약에 B를 할 때는 뭐를 주고받아야 돼? B, 여가, 여가 B야. 요 B. 그럼 뭘 주고받아야 돼? A, C를 주고받아야겠지. 그지? 여기가 C야. C면은 A, B를 주고받으면 돼. A, B. 이해되죠? 세 번째, A의 제곱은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J 코사인 법칙. A의 변의 길이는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A니까 코사인 A야. 여가 만약에 A제곱이 아니라 B의 제곱이면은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되는 거지. 여가 B면은 코사인 B가 와야겠지. 암기하기 쉬워. 그죠? 네 번째, 네 번째, 코사인 A는, 코사인 A는 이비씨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야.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나머지 한 각을 찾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코사인 A 그랬잖아. 그러면 A제곱만 빼면 돼. 비씨는 이렇게. 여가 B, 코사인 B 그러지? 그럼 B의 제곱을 빼면 돼. 대신 여가 코사인 B 하면 이에이씨가 돼야지. 왜 그냥 코사인 B 하니까 B의 제곱을 빼야 하니까 에이씨는 이에이씨, A제곱 플러스 이씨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가야 되거든.
암기해 두세요. 이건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다 통하는 거야. 뭐 외접원의 뭐하고 너 아니야. 다 통해, 다. 그러니까 이 공식을 딱 암기하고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를 구할 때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거야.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언제 사용한다고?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를 구할 때 사용한다.
이게
자, 그럼 여기를 A라고 해봐. 그럼 A의 길이를 찾을 수가 있어. 자, A의 제곱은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하면은 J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A의 길이를 찾을 수가 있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B의 제곱은 뭐야? 사의 제곱, C의 제곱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의 코사인 육십 도 해버리면은 A 값이 나와버린다는 거지. 그죠? 그럼 A 값이 나왔어. A 값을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을 찾으렸으면은 어? 외접원의 반지름 사인 법칙이잖아요. 그러면 사인 A분의 A를 이용하면 돼. 사인 A분의 A. 얘는 이알이야. 다시 얘기하면 사인 육십 도분의 사인 육십 도분의 A는 이알이라는 얘기야. 첫 번째에서 A 값을 찾는 다음에 두 번째에서 외접원의 반지름 R 값을 찾아버리면 끝나잖아.
아, 네.
그럼 계산 끝났죠? 여기서 A 찾고 여기서 R 찾으면 돼. A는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니까.
네.
그지? 어. 이건 장계산은 안 하겠습니다.